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수요 예배 자리로 모이신 우리 귀한 성도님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이천이십사 년 역동적인 예배의 해를 맞이하여서 우리가 계속해서 예배와 관련된 주제로 함께 수요 예배 말씀을 나누고 있었고, 우리 지난주는 특별히 또 행복축제를 앞두고 전도와 관련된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이제 오늘부터는 종교개혁자 칼빈이 쓴 기독교 강요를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제 이 칼빈이라고 하면 또 기독교 강요라고 하면 왠지 뭔가 거부감이 들긴 합니다. 우리가 평소에 성경을 읽을 시간이 너무나 부족하고 또 바쁘기만 한데 왜 우리가 칼빈에 대해서 알아야 하며 왜 기독교 강요에 대해서 알아야 하는가에 대한 그러한 의문이 들게 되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의문을 해소하기 위해서는 먼저 이 칼빈이라는 인물에 대해서 어느 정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이 칼빈이라는 인물은 천오백 년대에 스위스 제네바의 종교개혁자로서 솔라 스크립투라라는 이 오직 성경으로라는 이 슬로건을 따르며 당시에 그 왜곡된 신앙을 바로 세우는 데 앞장섰던 인물이었습니다. 칼빈은 성경을 최고의 권위를 지닌 것으로 고백하면서 동시에 우리가 하나님을 이해하는 데에 써야 한, 써야 하는 안경과도 같다라고 그렇게 비유를 하기도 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가장 특별한 계시인 이 성경을 중심으로 우리가 세상을 바라보고 해석하는 것이 바로 칼빈이 주장하는 신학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교단은 어떠한 교단일까요? 대한예수교 장로회 합동교단입니다. 합동교단 총회 홈페이지에 들어가 보면은 이제 총회 역사라는 그러한 카테고리가 있는데 그곳에 교단 소개라는 항목이 있습니다. 거기에는 우리 합동교단 총회 이념이 나오게 되는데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본 교단은 칼빈주의에 입각한 개혁파 신학을 근본 신앙으로 하여 웨스트민스터 신도 개요서와 대소요리 문답을 교리적 표준으로 삼고 장로교 헌법의 정치 원리를 가지며 교회의 전통과 권위 및 질서를 지켜오고 있습니다. 라고 쓰여 있습니다. 따라서 이 칼빈의 신학은 우리 오늘날 우리 교단이 추구하는 그러한 개혁주의 신학의 기초와 본질 그리고 정수로 자리 잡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그 기독교 강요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칼빈이 쓴 저서인데요. 당시 칼빈이 살았던 시대에 프랑수아 일 세 혹은 프란시스 일 세라 불리우는 프랑스 국왕에게 헌정한 편지 형식의 책으로 당시의 그 가톨릭주의의 신학자들을 겨냥하여 집필한 교리서책이 바로 이 기독교 강요입니다. 천오백삼십육 년에 초판으로 발행된 이 기독교 강요는 천오백오십구 년에 마지막 판인 오 판을 통해서 총 팔십 장에 달하는 그러한 큰 방대한 저서가 되었는데, 칼빈의 전체 교리 체계를 사도신경에 따라서 총 네 장으로 성부 하나님, 성자 예수님, 또 성령 하나님, 교회라는 그러한 네 가지 주제로 나누어서 다루고 있습니다. 이 기독교 강요의 내용을 살펴보면은 기독교의 기본적인 교리를 가르치는 형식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당시 시대적으로 잘못된 교리적 가르침에 대해서 특별히 우리가 성경을 통해 알 수 있는 내용을 근거로 해서 참된 진리를 가르치고 설파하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가 이 기독교 강요를 함께 배우고 또 나누는 것만으로도 우리 교단이 추구하는 개혁주의 신학이 무엇인지를 어느 정도 이해할 수 있고 또 성경을 읽는 데에도 큰 유익과 도움을 얻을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기독교 강요가 총 네 권으로 이루어져 있고 한 권당 두께가 어, 굉장히 두껍습니다. 따라서 이 방대한 양, 이 분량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에 한 주에 한 권씩 나가기에는 너무나 버거운 것이 사실입니다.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팔십 장에 달하는 내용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우리가 그것을 한 주에 한 장씩 나눈다고 해도 팔십 주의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어, 어떻게 하면 현실적으로 우리 성도님들과 이 기독교 강요를 함께 나눌 수 있을까, 어, 이러한 고민을 하는 중에 이제 감사하게도 총신대학교 신학대학원 조직신학 교수인 문병호 교수의 삼십 주제로 풀어쓴 기독교 강요라는 책을 통해서 우리가 한 주제씩 총 삼십 주에 거쳐서 이 기독교 강요를 다루게 되었습니다. 일에서 칠 주제까지는 일 권, 팔에서 십사 주제까지는 이 권, 십오에서 이십사 주제까지는 삼 권, 이십오에서 삼십 주제까지는 사 권을 우리가 다루게 되는데, 아마도 올 이천이십사 년 남아있는 수요 예배 가운데 우리가 함께 이 기독교 강요를 나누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한 해가 지나가는 역사를 우리가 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가장 먼저 다룰 이 첫 번째 주제는 바로 생명의 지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입니다. 칼빈은 기독교 강요의 시작인 일 권 일 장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어볼까요? 우리가 가진 거의 모든 지혜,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 두 부분으로 이루어진다. 이 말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의 원리와 모든 이치를 바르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이 동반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먼저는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둘째로는 구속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사랑의 결과로서 천지 만물을 지으시고 또 보존하시고 운행하시는 것에 대한 지식을 말하고, 구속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은 자신의 형상을 따라 지으신 인류를 향한 그 사랑과 또 긍휼과 자비를 더해 영생을 선물로 허락하신 그 구원의 섭리를 아는 지식을 말합니다. 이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크게 우리가 두 가지로 나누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처럼 이 세상을 사는 사람을 우리가 생각해 볼 때 이 세상을 사는 사람도 두 부류로 나눌 수 있음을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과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으로 우리는 나눌 수가 있습니다. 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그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릴 때 별로 거부감이 들지 않겠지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라는 이 명제 자체가 큰 부담으로 다가오게 될 것입니다. 또 자신과는 별로 상관없는 그러한 말로 여길 것입니다. 따라서 그들은 하나님을 몰라도 나 자신 스스로도 이 세상의 모든 이치를 깨달을 수 있어. 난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것들을 알 수 있어 라고 말하고 또 그렇게 고찰하고 생각하곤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반드시 기억해야 할 사실은 하나님으로부터의 참된 지식을 얻지 않고서는 우리 스스로는 결코 이 세상의 모든 이치를 알아갈 길은 절대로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개울의 물이 어디에서부터 흘러내리는 것입니까? 깊은 산속 샘으로부터 흘러내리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이 땅에 존재하는 모든 지식은 어디서부터 흘러내리는 것일까요? 바로 하나님으로부터 나오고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재밌는 한 가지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 사람을 어떻게 지으셨죠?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면 하나님에 대한 어느 정도의 그 바른 지식과 이해가 생기게 될 때 비로소 우리는 그때야 우리 자신을 더 잘 이해할 수 있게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강요 일 권 일 장 이 절에서는 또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먼저 하나님의 얼굴을 바라보고 낮아져서 그분을 묵상함으로써 자기 자신을 면밀히 관찰하지 않고서는 결코 자기 자신에 대한 순수한 지식에 이를 수 없다. 이처럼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은 서로 뗄래야 뗄 수 없는, 서로 떨어뜨릴 수 없는 그러한 관계에 놓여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참된 지식의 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러한 하나님을 아는 지식과 또 우리 자신을 아는 지식, 이러한 참 지식을 얻는데 필요한 것이 과연 무엇인지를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되겠는데요. 과연 우리에게 무엇이 참된 지식을 가져다 줄 수 있을까요? 그것은 바로 경건 생활이 우리에게 이러한 참된 지식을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기독교 강요 일 권 이 장 이 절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경건은 위로부터 하나님의 계시를 내려받은 성도가 그리스도와 연합하여 그분과 교제하며 교통하고 아래로부터 합당한 예배를 올려드리는 삶을 사는 것을 의미한다. 즉 하나님의 의로 인하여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의 사랑으로 인하여 감사하며 예배드리는 성도의 삶이 곧 경건이다. 그런데 칼빈이 말하는 이 경건 생활에는 한 가지 전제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이러한 경건이 거듭난 백성들에게만 온전히 적용된다라는 사실입니다. 분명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에 일반 은총적 계시를 통해서 이를테면 무엇이 있을까요? 사람의 양심이나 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우리가 바라볼 수 있는 자연, 공기, 물, 또 햇빛, 바람 등 여러 가지 것들을 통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방편을 열어주셨지만 이 모든 지식은 거듭나지 않으면 금방 잊혀져 버리는 것들입니다. 따라서 거듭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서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다라는 이러한 사실조차도 바르게 인지하지 못하게 되고 그분을 향해 찬양을 올려드리는 것 당연하거니와 그분께 존귀와 영광을 올려드릴 수 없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일 장 이십일 절에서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되 하나님을 영화롭게도 아니하며 감사하지도 아니하고 오히려 그 생각이 허망하여지며 미련한 마음이 어두워졌나니. 구속주 하나님께서 베푸신 그 구원의 은혜를 인정하고 또 감사할 수 있는 사람만이 창조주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일반 은총 계시를 통해 그것을 지으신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땅을 살아가는 사람들 모두가 동일하게 누리는 것들을 어, 향한 반응이 각자가 다 다르게 나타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제 여러분들께서는 숨을 쉬고 또 햇살을 맞으며 또 바람을 맞을 때에 어떠한 반응을 보이시겠습니까? 우리가 값없이 누릴 수 있는 그 모든 것들이 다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이루어진 것임을 고백하며 감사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감사의 삶이야말로 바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을 가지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모습이 된다라고 믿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또 한 가지 놀라운 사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높여드리고 그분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 모든 행위가 하나님께서 그것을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니라 고스란히 우리에게 유익으로 돌아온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그 이유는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사람의 인생에 제일 되는 목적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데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비단 칼빈만의 견해는 아닙니다. 우리 합동교단의 중요한 교리 지침서로 자리 잡혀 있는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 제일 문답을 보게 되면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은 무엇입니까? 라는 질문에 대한 답으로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과 영원토록 그를 즐거워하는 것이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문답은 성경을 기초로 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삼십일 절을 보면 그런즉 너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 라는 말씀과 더불어서 로마서 십일 장 삼십육 절도 보면 이는 만물이 주에게서 나오고 주로 말미암고 주에게로 돌아감이라. 그에게 영광이 세세에 있을지어다. 아멘. 이 말씀 외에도 시편 칠십삼 편 이십사 절에서 이십육 절의 말씀과 또 요한복음 십칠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사 절의 사 절과 같은 말씀에서도 동일하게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것에 대한 그러한 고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러한 구절들을, 구절들을 근거로 해서 우리 삶의 목적이 바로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것에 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어, 이제 우리가 앞서 살펴본 이러한 내용을 토대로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한 어느 정도의 이해를 갖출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제 이 시간에는 오늘 우리에게 주신 성경 본문 말씀을 우리가 함께 살펴볼 텐데요. 함께 묵상할 때에 특별히 하나님을 아는 그 지식의 절정이 오늘 본문 가운데 나오고 있음을 우리는 발견할 수 있게 됩니다. 먼저 오늘 본문 요한복음 십칠 장 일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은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마지막으로 제자들을 향해 고별 기도를 하는 가운데 특별히 먼저 십자가 사역을 통해서 예수님 자신과 또 아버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는 그러한 내용의 기도를 우리가 보게 됩니다. 일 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은 자신에 대한 기도를 하기 시작하십니다. 십칠 장 일 절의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이 말씀을 하시고 눈을 들어 하늘을 우러러 이르시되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방금 읽은 구절뿐만 아니라 이 본문 전체 가운데 가장 많이 언급되고 있는 단어가 바로 이 영화, 영화롭게 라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 그런데 굉장히 익숙한 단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앞서 살펴보았던 소요리 문답 제일 문답의 사람의 제일 되는 목적 무엇이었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고 또 영원토록 그분을 즐거워하는 데 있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했습니다. 본문에서도 지금 이 영화롭게라는 말이 나오는데 특별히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전에 아들을 영화롭게 하여 달라라는 말이 먼저 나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왜 먼저 아들을 영화롭게 하여 달라라고 말하였던 것일까요? 바로 그 이유는 뒤이어서 나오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우리가 이 말만 놓고 보면 굉장히 무슨 이러한 궤변이 없을 정도로 아들을 영화롭게 하는데 어떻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까? 라는 의문이 들게 됩니다. 그런데 우리가 앞서 언급되었던 부분을 한 번 더 살펴보아야 합니다. 때가 이르렀사오니라는 말씀이 있죠. 그런데 우리가 이 때를 잘 알아야 돼요. 이 때는 과연 어느 때를 가리키는 것일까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실 그 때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결국 아들을 영화롭게 하여 달라는 그 간구, 그 말씀은 십자가에 죽게 해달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런데 십자가 죽음이 의미하는 것이 우리가 생각해 볼 때는 영화로움보다는 오히려 수치와 저주에 가까운 말 아니겠습니까?
어떻게 십자가의 죽음이 예수님을 영화롭게 만들 수 있겠습니까? 온몸이 벌거벗기고 정말 채찍질을 당하고 그곳에 당하여 모두의 조롱거리가 되며 그 사람들이 저주를 퍼붓는 그 자리가 어떻게 영화로운 자리가 될 수 있을까요? 우리는 성경을 통해서 이러한 의문을 풀어가야 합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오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먼저 봅니다. 그가 모든 사람을 대신하여 죽으심은 살아있는 자들로 하여금 다시는 그들 자신을 위하여 살지 않고 오직 그들을 대신하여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신 이를 위하여 살게 하려 함이라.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부터는 어떠한 사람도 육신을 따라 알지 아니하노라. 비록 우리가 그리스도도 육신을 따라 알았으나 이제부터는 그같이 알지 아니하노라. 그런즉 누구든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새로운 피조물이라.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죄와 사망으로 고통 중에 신음하는 사람들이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 죽으심과 다시 사심으로 말미암아 어떻게 됩니까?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됩니다. 뿐만 아닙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 말씀을 보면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이 말씀을 통해서는 결국 십자가 죽으심으로 그 모든 것들이 끝나버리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시고 또 승천하셔서 하나님의 우편에 앉으셔서 궁극적으로는 온 세상을 통치하시는 그러한 권세를 누리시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예수님께서 앞서 말씀하셨던 그 영화로움이 이러한 구절을 통해서 드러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께서의 그 십자가 죽으심을 부활을 통해서 영화롭게 되시면 자연스럽게 누가 영화롭게 되실까요? 구원의 은혜를 입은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죠. 또 그분이 영화롭게 되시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본문 또 사 절과 오 절을 보더라도 동일하게 이러한 영화로움, 영화롭게 되는 것에 대해서 언급하고 말씀하시는 것을 보게 되는데, 특별히 우리가 조금 더 집중해 보기 원하는 구절은 바로 이 절과 삼 절입니다. 왜냐하면 이 구절들에서 우리 사람이 추구해야 할 최고의 가치에 대해서 말씀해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우리 마지막으로 이 절에서 삼 절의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 아들에게 주신 모든 사람에게 영생을 주게 하시려고 만민을 다스리는 권세를 아들에게 주셨음이로소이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아멘.
영원한 생명의 비밀이 바로 여기에 담겨 있는 것입니다. 참 하나님과 또 그분께서 세상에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삶, 그것이 바로 영원한 생명의 삶이 되는 것입니다. 여기서 이 아는 것으로 번역된 이 부분을 원어의 의미를 살려서 다시금 해석해 보면 계속해서 알아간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또 단순한 지적인 인식을 넘어서는 인격적이면서도 영적인 친밀한 교제를 포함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렇다면 제가 한번 우리 성도님들께 질문을 드려보겠습니다. 한번 마음속으로 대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우리 이 자리에 모이신 성도님들께서는 하나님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 계십니까? 아멘. 감사합니다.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사람들을 하나님을 하나님답게 대우해드리고 자발적인 순종과 또 그분을 높이는 데 최선을 다하며 힘쓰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또 그리고 내 생각과 내 의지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나의 삶의 주체가 더 이상 내가 아니라 온전히 우리 주님께 그 모든 나의 삶의 주권을 맡겨드리고 나의 삶의 전부를 올려드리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참 하나님과 그 아들을 아는 삶이고, 만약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삶을 살고 계신다면 그것이 바로 이미 영생의 삶을 누리고 있는 줄로 믿습니다. 이 영생은 단순히 그냥 죽음을 초월하는 그런 영생의 개념을 넘어서서 죽어서도 하나님 나라에서의 그 아버지의 집에서 영원히 그분과 함께 살아가는 존재로 허락받는 것 또한 의미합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삶이 이러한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참 하나님과 그 아들을 아는 삶을 통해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정말 복된 삶을 누리고 또 하나님 나라, 이미 임한 하나님 나라를 또 경험하고 또 주님께서 다시 오실 그날에 새 사람을 입고 영원히 그분과 함께 그 나라에서 기쁨과 평안과 참된 안식을 누리며 살아가게 되는 그러한 귀한 우리 모든 와 우리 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